안녕하세요, 덕입니다. 오늘 10월 28일 23년도. 지금 이제 다 끝났어요. 다 끝났어. 이제 지금 이 시기에 이제 서리버섯이랑 이제 느타리가 나올 때가 되긴 했는데, 한번 있나 오늘도 한번 그냥 그 운동 삼아 한번 또 돌아보겠습니다. 자, 고고. 자, 서리버섯 안 보여가지고 쭉 올라와 봤어요. 전에 여기서 이 자리에서 한 20개 딴 자리인데 그 뒤에 한 4일 있다 올라와서도 한 2개 따고, 와, 혹시나 해서 막 눈을 씻고 찾아봤어요. 이렇게 해서 밑에서 봤는데 역시나 하나가 딱 보였어요. 아, 많이 말랐네. 많이 말랐어. 야, 23년도 10월 28일 아주 버섯 끝자락에, 끝자락도 아니고 완전 끝난 자리에 마른 송이버섯. 아, 그래도 아직 향이 살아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<laughs> 아, 참, 이것도 먹을 수 있습니다. 밥에 먹으면 돼요. 찌개 끓여 먹을까? 말랐는데. 이야, 좋습니다. 다시 고고. 야, 다 핀 거긴 한데 아직도 그래도 먹을만한 게 나오네요. 얘도 좀 전 거랑 비슷하게 폈어요. 마르고 하얗게 눈도 내렸네요. 네, 이렇게 포자가 내려서. 자, 아, 진짜 여기서 송이 옹골지게 빼먹습니다. 올해는 야, 대박이네, 소주. 자, 하나 또 했습니다. 자, 어우, 이건 방금 전 거보다 향이 더 좋네요. 자, 오늘의 술안주 송이 2개 획득. 아, 또 가보겠습니다. 고고.